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취업채널과 함께하고 있는 강사 조은아입니다. 오늘 우리가 서울시 사회서비스원이라는 기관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. 이 서울시 사회서비스원에서는 일 년의 채용을 상당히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. 그만큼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. 사회서비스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선 좀 알아보고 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사회서비스원이라는 것은 이 공공부문이 사회서비스를 직접 제공하고요. 또 이 지역사회 내에서 선도적인 제공기관 역할을 함으로써 서비스의 공공성을 높이고자 설립된 곳입니다. 그래서 공공성을 강화하고 또 서비스에 대한 품질 향상을 위해 설립된 곳이 바로 사회서비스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사회서비스라는 거는요, 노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노인 요양 서비스, 그리고 보육 서비스, 장애인 활동 지원 등등의 여러 가지 서비스를 다 포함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 사회서비스원은요, 우선은 시도지사가 공익법인으로 먼저 설립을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이 사회서비스 국공립시설을 위탁을 받아서 운영을 하게 되는 그런 구조예요. 그리고 이 서비스에 종사하는 모든 직원들, 이 모든 분들은 전부 직접 고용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요양보호사나 어린이집 교사분들 또는 장애인 활동을 보조해 주시는 보조인분들, 이런 분들이 다 사회서비스원의 직원이 되는 거잖아요. 이런 분들의 이 사회서비스 근로자들을 직접 고용을 하면서 그분들에 대한 뭐 처우나 서비스의 질, 이런 것들도 동시에 개선시키려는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.